감사합니다. 뮤지컬 발라드 브리즈와 의 새로운 터전이자 체육인들의 오랜 염원을 담은 대구체육공원 선수촌 건립을 위해 감사합니다.
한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소중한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꽃다발 지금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시의회에서 이재하 상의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전임 진영환 상의회장님, 김정모 회장님 이렇게 함께 계셔서 체육계 우리 부회장님들 또 정모 회장님들 화합의 공간들을 한자리에 이렇게 모으.
님 쪽으로 조금 간격 좁혀주시겠습니까? 좌우로 춤춰 둘, 셋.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센터 팀 시각 탁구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상 2층은
의장님, 교육감님, 또 우리 내빈 여러분, 여기 계신 이 자리가 우리 대구광역시 체육회관이 되겠습니다.
한 대구 스포츠과학센터이고요. 원래 16년.
아, 그래.
고등학교 졸업해요.
박수 한번 합시다. 네, 파이팅 하세요.
자, 운동장에서 뵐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브레스트 저쪽 경기장 명칭이 스카이 지금 에드가 선수가 지금 물리치료를 받고 있는데 지금 다른 선수들은 전부 지금 훈련장에 나가고 선수들 웨이트 훈련장이고 여기는 물리치료.
촬영하겠습니다.
자, 옆에 좀 비켜주세요.
정면 봐주시고. 자, 이제 시삽 진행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뒤로 둘, 셋! 박수 부탁합니다. 기념 식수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2층 관광회와 또 세리머니 준비되어 있으니까 강화의 정원 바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